다음 이사회의 의결을 거쳐 최종 결정하게 되겠습니다. 강완묵 이사장님으로부터 인사말씀 및 개회 선언이 있겠습니다.
심사위원회 심사위원으로 참석을 해주신 우리 이사님께 고맙습니다.
그럼 일단 진행을 할까요?
어, 여기서 선출을 해야 됩니다. 그 전엔 이제 퇴장을 하고요. 그래서 그럼 우리 예, 심사위원장님 그 회의를 <laughs> 속개해 주시고.
초석이 될 수 있는 그런 애향 장학생을 선발해 주시기를 기대해 마지 않습니다.
애향자 학생 선발 접수 결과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접수 결과 학생 수혜 실적이 있는 자는 배제를 원칙으로 하였습니다. 그리고 임실군 애향장학생 선발 기준에 대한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명, 특기생 한 명, 고등학교 일반 학생 이십 명, 특기생 한 명.
여기 보시면
근데 이거 임실 아홉 명 뭐 이것은
두 명 특기생을 굴리고 나머지 네 명만 운영했다 조치하는 거.
이 서열 맞아. 내 카메라 이 사로 돼 있어.
임실읍에다.